배우 김옥빈 2025년 11월 16일 결혼을 발표했습니다. 이 타이밍 사주에서는 이미 신호가 보였습니다. 차가운 계절의 수와 단단한 금이 강한 구조. 2024년부터 2026년 관성과 재성이 동시에 밝아지며 혼인, 파트너십 계약 등 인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때 확실한 결정 바로 지금입니다. 주의할 점은 두 가지. 준비 과정의 소통 오해, 그리고 과로로 인한 체력 저하. 속도를 조금만 조절하면 운의 흐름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. 3개월 전망은 이미지 재정비와 안정적 협업 운. 6에서 12개월 동안은 작품 선택의 질이 좋아지고 해외 활동의 문도 자연스럽게 열립니다. 우연처럼 보이는 발표의 타이밍. 사주는 말합니다. 준비된 인연이 시기에 맞춰 온 것이라고. 운명에 참견하는 우리는 오늘도 사주 속에서 인생의 시나리오를 읽습니다.